안녕하세요, 선생님. 사이다 면접의 저자 이지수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삼 경기교육 주요 업무계획 요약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수험생의 시간은 그 무엇보다 중요하죠. 그래서 따로 이 문서를 가지고 분석하는 시간을 갖지 말고 이 영상 하나로 끝내자는 의미에서 콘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영상 방식은 주요 업무계획 십칠, 십팔 페이지 딱 이 두 쪽의 모든 내용을 단권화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면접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 영상을 통해 최종 점검을 하고 수업 나눔, 수업 실현, 뭐 할 게 많은 중등 선생님들께서는 뒤에 내용을 다 때려 박아서 이 두 장에 정리할 거니까 딱 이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등쌤들은 자성소 제출하고 나서 사이다 해당 챕터에 꼭 이 내용을 추가해서 단권화하세요. 이 문서는 디테일한 정의, 목적 등을 따로 정리하고 있지 않아서 사이다와 병행해서 봐야 효과적입니다. 면접 백 퍼센트인 비교과 선생님들은 이 영상을 먼저 숙지하고 그냥 가볍게 뒷부분에 자세히 풀어놓은 내용을 훅훅 읽어나가 보세요. 그럼 복습이 돼서 효과적일 겁니다. 그 후 단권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공이삼 경기교육 주요 업무 계획을 볼 때의 원칙은 일 차 시험처럼 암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행정적 내용은 배제하고 교사의 관점에서 필요한 내용을 발췌하고 더 중요한 건 면접에 필요한 내용을 발췌해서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이 문서 속에 이공이이 성과는 스킵하고 이공이삼 추진 계획에 초점을 맞춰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이것을 꼼꼼하게 일 차 시험처럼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시간이 없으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목차를 볼 텐데요. 이공이삼 경기교육 방향과 경기 주요 업무 계획 이 부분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이것을 요약한 것이 십칠, 십팔 페이지고요. 어, 선생님들은 그러니까 십칠, 십팔 페이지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십사 페이지만 잠깐 복습을 해볼까요? 어, 자율, 균형, 미래. 이 경기교육의 삼 대 원칙 이제 낯선 분들 없을 겁니다. 자율은 경기교육 공동체의 자율성을 부여하겠다는 것이고 단 스스로 결정을 한 만큼 책임감도 함께 강조하고 있는 거 알아두시고, 균형은 교육 공동체의 조화, 그리고 미래는 이제 미래지향적인 교육을 추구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삼 대 원칙은 여러분의 답변 곳곳, 특히 기대 효과에 좀 자연스럽게 언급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핵심 과제는 전부 이공이삼 사이다 면접 스텝 이에 풀어서 설명을 해놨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 번 경기교육의 안전 이 부분은 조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조금 이따가 자세히 볼 거니까 우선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페이지, 십팔 페이지인데요. 여기에 뒤에 있는 모든 내용을 정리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두 페이지만 인쇄해서 필기를 해놓은 뒤 자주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태블릿으로 필기를 하면서 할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시각적으로 좀 편리함을 위해서 이 한 줄 한 줄 정책별로, 어, 좀 한 줄씩 떼서 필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 번.
경기교육 미래를 열어갑니다. 새롭게 열어가는 미래교육, 특히 중등 비교과 선생님들 이 부분에 집중하시면 이번에 자기성장소개서에서 써야 할 내용에 대한 힌트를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기성장소개서 쓰실 분들은 이 세 번째 네모칸 부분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칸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계속 강조했던 학생 맞춤형 학습입니다. 일단 기존 교육감과의 차이점은 에이아이 튜터를 활용한다. 즉 인공지능을 적극 활용해서 정확한 분석 그리고 진단으로 맞춤형 데이터를 제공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장에 디지털 교육 환경을 꼭 갖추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삼까지 모든 학생에게 일 인 일 스마트 기기를 보급할 계획이라고 해요. 사이다 면접 이백칠십사 쪽에 말씀드린 연구 결과 때문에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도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을 한번 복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환경을 위해서 당연히 교실에 와이파이가 깔려 있어야겠죠. 어, 올해부터 도입이 되긴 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그 기능을 더 업그레이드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스마트 기기, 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할 뿐만이 아니라 이 디지털 기기를 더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윤리교육을 하는 방향까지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디지털 시민교육 방안요. 사이다에서 엄청나게 강조한 내용인 거 아시죠? 그래서 디지털 활용 교육과 윤리교육 이 두 측면을 모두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이다 면접 오십팔에서 육십일 쪽 그리고 이백칠십사에서 이백칠십오 쪽에 자세히 적혀 있으니 그 부분을 꼭 참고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디지털 환경에서의 교사는, 어, 에이아이 코스웨어 활용 전문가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활용 전문 교사를 양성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지식센터 있다 등 기존에 이제 잘 정비해 놓은 플랫폼이 있잖아요. 요걸 통해 교원들이 자신의 역량을 공유할 수 있게끔 이런 것도 활성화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에듀테크를 활용해 기초학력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도 사이다에서 진짜 엄청나게 강조한 주제죠, 올해. 자, 그런데 기초학력 보장의 원칙은요, 여러분, 가정, 학교, 지역사회와의 연대입니다. 가정과의 연대가 필수예요, 필수. 학교와 가정은 항상 짝꿍이죠. 그래서 가정과 연대를 해야만 학생이 왜 기초학력이 부족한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렇게 에듀테크 기반으로 어, 분석을 좀 하고 진단을 하고, 그리고 지역사회 기관이나 인재를 통해서 멘토링을 하거나 도움을 주는 것, 이 방식으로 진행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역대학과 연계해서 에이아이 튜터로 이제 분석을 하고 또 멘토링을 하고, 그래서 학생의 궁극적으로 자기주도 학습력을 강화하려고 한다. 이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어, 아래도 같은 얘기입니다. 에이아이 코스웨어와 대학생 멘토를 결합해서 여름방학, 겨울방학 동안에 기초학습이 좀 부족한 친구들을 이제 지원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또 우리 기존에 활용한 것처럼 뭐 꾸꾸, 뭐 베이스캠프, 두드림 학교를 활용해서 진단 보정을 하겠다라는 것도 이천이십삼 년에도 계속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을 칠십일, 칠십삼 쪽의 사이다에서 조금 정리했으니까요. 꼭 복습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어, 이제 중요한 얘기하고 있네요. 세 번째, 교원은 이러한 미래교육을 대비하고 또 관련 역량을 강화시킬 필요성이 있겠죠. 그래서 교원에게 미래교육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에 경기도교육청에서는 어떻게 미래교육의 전문성을 강화시킬지 그 추진 계획을 볼게요. 여기는 이번 자성소의 힌트입니다. 그러니까 중등 비교과 선생님들 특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우선 교원 연구년제를 활용하고 석사학위를 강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연구년은 사이다 백이십일 쪽에 좀 자세히 적어놓긴 했는데 사실 우리 신규 교사의 입장에서는 좀 연구년제를 도입하기가 거리가 멀고요. 그리고 뭐 이제 경기도 교육연구원, 뭐 학습 공동체 이런 거를 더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적극 참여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원의 전문성 신장을 위해서 다양한 교원 연수 프로그램을 강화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럼 미래형 교원의 핵심 역량이 뭐냐? 이 문서에서 기재하고 있기로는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에서 원하는 미래 교원의 핵심 역량은 교육과정 및 수업평가 역량을 갖추고 있고, 왜냐하면 이제 자율적으로 교사가 교육과정을 재구성해야 되고 평가도 개인, 학생 개인 맞춤형 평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해야겠죠. 그리고 생활교육 역량 중요하죠. 생활지도 강화하고 있, 있으니까요. 그리고 진로교육 역량, 학생들의 진로, 창업, 진학 이런 거 너무나 중요해지고 있으니까 또 이런 거에 특화된 역량이 필요하고, 또 디지털 시민교육 역량, 아이비 교육 역량, 인공지능 활용 능력, 그리고 아이비 프로그램을 연, 연도해서 좀 글로벌 역량도 필요합니다. 경기도에서는 이런 걸 제시하고 있어요. 이런 역량이 필요하다고요. 사이다에서도 이런 내용을 올해 정말 많이 강조했습니다. 이 문서 오십일 쪽에 이제 조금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만큼은. 그 사이다 면접 테마 일 번부터 십팔 번에 임태희 교육감 이슈로 묶어서 요 내용들 정리를 잘 해놨죠. 그래서 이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을 하셔야지만 경기교육이 원하는 교사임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연수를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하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 제 블로그에 자기 성장 속에서는 분명한 정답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되고 경기 교육에서 인재를 선발하는 거니까 경기 교육이 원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경기 교육에서 요구하는 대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사십팔, 오십일, 이 문서의 사십팔, 오십일 쪽에 좀 자성소의 힌트가 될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만큼은 정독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요, 미래 교육의 생태계를 좀 정비할 것을 밝히고 있어요. 일단 미래 교육에서 중요한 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 자율입니다. 자율.
지역 특색이나 학생의 특색에 맞는 미래교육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Green Smart School, Green Smart 미래학교 이것도 계속 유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이룸학교 한번 볼까요? 이룸학교는 올해 시월에 공모전을 통해서 당선된 명칭이에요. 기존의 몽실학교와 꿈의 학교의 기능을 통합을 해서 경기 이룸학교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경기 이룸학교를 적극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기능은 몽실학교와 꿈의 학교랑 비슷해요. 학생주도 프로젝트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했던 교육활동을 조금 심화해보고 그리고 학생들의 창업 이런 것들을 지원하겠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공유학교, 지역의 학교 밖 학습터도 곳곳에 두겠다. 뭐 이런 뜻이니까 요거는 그냥 가볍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혁신학교 재구조화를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냥 심플하게 이재정 교육감이 추진하는 방향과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취임을 했으니까 어, 임태희 교육감님만의 용어, 그리고 미래교육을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으니까 기존 교육에 미래형 교육을 조금 추가해서 업그레이드 됐다. 이 정도로만 기억하셔도 아주 훌륭합니다. 전반적으로 미래교육의 방향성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네, 요걸 통해서 좀 정리를 해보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뒤에 원문을 제가 충분히 읽어보고 정리한 거니까 초중등 선생님들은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되고, 비교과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면접 백 퍼센트다 보니까 어, 나는 그래도 원문을, 원문 정도는 한번 보고 싶어 하시면 뭐 그럴 목적에서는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다 면접과 연계해서 어, 좀 교육 방안 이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추셔야겠죠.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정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책 이, 경기교육 역량을 키워갑니다. 역량 중심 학생 맞춤형 교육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첫 번째 칸을 볼게요. 미래형 교육과정 평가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역량 중심 학생 맞춤형 교육을 위해서 학교의 자율권, 교육과정의 자율권을 확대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사이다 면접 십팔 번의 학교 자율과정과 교사 교육과정이 중요해요. 자율이 되게 강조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학교 자율과정이 뭐고 교사 교육과정은 뭔지 예시 사례를 통해서 어, 설명하고 있으니까 꼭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학교 교육과정의 자율권을 좀 정리해서 그냥 말씀드리면 학교는 특색이 있어요. 지역 특색도 있고 학생들마다 특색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획일화된 교육을 도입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학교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 교사는 우리 학교에서 필요한 내용이 뭔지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게 학생 특성에 초점을 맞춰서 평가하고 그 학생을 피드백할 수 있는 또 눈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맞춤형 교육을 할 때 학교나 교사가 독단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 공동체의 의견을 수렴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유치원은 놀이 중심으로, 그리고 초등은 맞춤형 유연한 교육과정을 시행하겠다라고 했는데, 요 말은 어 그냥 학습 경험을 좀 다양화하겠다라는 겁니다. 다양한 학습 방법을 구현을 하겠고, 또 초등학교 일 학년하고 육 학년은 사실 같은 초등학교라고 묻기에는, 같은 초등학생이라고 묻기에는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발달 단계에 맞게끔 교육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자유학기제도 이제 더 이상 자유학년제라는 표현 안 쓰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일괄적으로 시행했던 자유학년제를 폐지하고 자유학기제를 하고 싶은 학교는 그렇게, 자유학년제를 유지하고 싶으면 그렇게 학교의 자율에 맡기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제 고, 고교학점제는 추진을 하고 있고요. 뭐 이 정도만 보시면 충분합니다. 그럼 이제 아이비로 넘어가 볼게요. 아, 이것도 정말 사이다 이공이삼이 나오고부터 계속 계속 <laughs> 강조한 내용이에요. 사이다 면접과 유튜브, 블로그를 잘 따라오셨다면 아이비 프로그램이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아이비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어, 학생들이 탐구하고 실행하고 성찰하는 학생 중심으로 학생의 생각을 꺼내는 수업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교사가 지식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평가도 이렇게 단답형으로 찍는 것이 아니라 논술평가, 서술평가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주목할 거, 교사의 역할이죠. 학생의 생각을 꺼내기 위해서 교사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논서술형 평가를 진행할 교사에게는 어떠한 역량을 갖춰야 될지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만 더 확장해서 이 평가를 한번 보면은 이제 미래형 평가는 고차원적으로 사고하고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평가를 어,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기반 평가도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사이다 면접 이백구 쪽에 온라인 중심 평가의 중요성과 유의사항을 잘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중요점뿐만이 아니라 이 온라인 평가를 할 때 유의사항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함께 같이 공부하셔야 되니까 어, 복습을 오늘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사이다 테마 구 번 칠십사 쪽에서는 지금까지 공개된 아이비 프로그램의 내용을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숙지해주세요. 특히 거기에 이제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학생들을 만들고 싶은지 그런 것들 인재상도 한 번쯤 꼭 보시고, 그런 인재를 길러주기 위해 교사인 나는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뭐 스터디원들과 한 번쯤 토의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아주 유의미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주제 너무 <laughs> 중요하죠. 디지털 시민교육이에요. 디지털 시민교육도 사이다 면접 이공이삼에서 굉장히 강조했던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디지털 교육은 크게 시민교육과 창의교육 이렇게 두 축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올해부터는 디지털 시민교육 실천학교 뭐 이런 것도 운영해서 좀 디지털 교육을 중점 추진하는 학교도 선정할 계획이라고 하니 얼마나 중요한지 보시죠. 그래서 요 두 가지 아이비 프로그램과 디지털 시민교육만큼은 여러분이 정말로 절대 몰라서 안 되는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미디어 literacy 교육도 강화할 거라고 하는데, 어, 우리 사이다 면접의 사 번, 오 번에 디지털 교육과 미디어 교육의 방안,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조금 샘플을 넣어놨으니까 어, 그 부분을 보고서 복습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하고 연계해서 이제 창의 교육을 조금 봐야 되는데요. 요건 과학, 외국어 교과, 그리고 또 예술 분야, 뭐 요런 분들이 조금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의 교육과 연계해서, 어, 과학 교과에서는 하이테크 기반으로 과학 교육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외국어 교과에서는 아무래도 글로벌 교육을 좀 지향하기 때문에 의사소통 역량을 강화한다는 점 중요하죠. 그리고 외국어 동아리, 또 회화 전문 강사를 배치할 거고, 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에듀테크를 접목한 교육을 시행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에이아이 활용 외국어 교육을 할 것인지 이백육 쪽, 사이다 면접 이백육 쪽에 그 예시 사례를 좀 넣어놨거든요. 선생님들 그 부분을 꼭 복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감성의 힘이 자라는 예술교육을 추진해서 창의적 역량을 키우려고 하는데요. 학교 교육에서 예술교육을 활성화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오케스트라나 뭐 국악 동아리, 예술 동아리 뭐 이런 것들을 만든다고 하니까 좀 이런 것도 살펴보시고, 또 교과 중점 학교를 확대할 거라고 해요. 제가 지금 과학 중점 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고이부터는 과학 중점반에 신청하는 친구들은 그 과학 중점반에 가서 다른 학생들보다 예, 과학, 실험, 탐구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과 후 활동으로 뭐 천문 캠프 이런 걸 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과학 중점학교, 교과 중점학교는 그 분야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배우는 학교. 근데 신청자 중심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창의교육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거 독서, 인문, 글쓰기 교육이죠. 책 읽는 학교 문화를 만들고, 그리고 한 학교에서 일독서 교육과정을 추진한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어, 조금 재밌는 거는 이제 학생들이 일 인 일 작가 책 출판을 한번 경험해 보라고 디지털 기반 출간 체제를 구축한다고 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음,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이런 것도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과학쌤들, 외국어쌤들, 예술쌤, 사서쌤, 국어쌤 이런 분들은 어, 이 원문이요. 원문에 칠십 쪽부터 칠십삼 쪽에 요 내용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 해당 교과선생님들만 그 부분 조금 세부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하이테크 직업 교육이에요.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 그리고 창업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교육에서 우리가 조금 살펴볼 것은요, 초중고 연계 진로교육입니다. 즉 발달 단계에 맞는 진로교육을 한다는 점인데, 그냥 뭐 쉽게 예를 들어보면 초등에서는 다양한 직업을 일단 경험을 해보고, 또 중등은 내가 좋아하는 거, 나의 장기, 흥미 좀 이런 것도 찾아보고, 고등학교에서는 어 이제 세부적으로 진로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그런 교육, 이렇게 좀 단계별로 교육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진로 교육도 에이아이나 메타버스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게 장점만 있는 건 사실 아닙니다. 주의점도 있어요. 그래서 사이다 면접에 육십칠 쪽에 인공지능 교육 파트에서 진로교육에 에이아이를 활용할 경우에 주의사항을 적어놨으니까 이제 요런 부분을 한 번만 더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여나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어, 순기능뿐만이 아니라 걱정되는 부분과 보완점을 같이 말씀하시면 어, 다각도로 공부했구나 이런 느낌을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이제 세 번째를 가보겠습니다. 경기교육, 교육공동체가 함께 성장합니다. 자율과 균형으로 함께 성장하는 교육공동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우선 중요한 건 인성교육입니다. 인성교육도 사이다 면접에서 너무 중요한 주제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인성교육 강화할 거고 일상적 시민교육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일상적 시민교육에는 인성교육과 디지털 시민교육이 포함되거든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볼 거고요. 자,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일단 인성교육 모델을 개발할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단계별 인성교육, 그러니까 초, 중, 고에 맞는 각각의 인성교육을 하겠다는 건데요. 유초등은 일단 놀이 중심으로 인성교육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또 디지털 시민교육도 강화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활용교육뿐만이 아니라 인성교육, 즉 시민교육 방안까지도 같이 고민하셔야 됩니다. 꼭입니다. 세계시민교육은요, 아무래도 글로벌 교육을 지향하다 보니까 빼놓을 수 없는 주제입니다. 일단 세계시민교육의 방향을 보면은 첫 번째, 그러니까 지역 자원을 활용해야 된다. 왜냐면 경기도엔 다양한 지역 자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시민교육이 교사의 강의식 수업으로 돼서는 안 되고 주제를 가지고 학생 주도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계속 나오는데요. 학교 자율과정 테마 십팔 번에 있는 내용인데 어, 이 자율과정 시간에는 그냥 교과목을 학습하는 게 아니라 주제 중심으로 이렇게 그날 하루 동안은 그 주제에 맞는 그 교과 연계 학습을 하는 거거든요. 뭐 그걸 활용해서 세계 시민 교육을 주제로 학생 중심으로 한번 교육을 해보자. 이게 지향점입니다. 그리고 동아리, 또 학생 자치 중심으로 학생 주도로 교육을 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토의, 토론 이러한 방법을 좀 쓰고 싶다 말하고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이 지향점을 잘 머릿속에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생태환경 교육도 굉장히 강화하고 있고요. 어, 탄소 중립, 중점학교 이런 거 선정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교육할 학교를 선발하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근무한 학교에서도 탄소 중립 실천 방안을 주제로 학생들 공모전을 주최했어요. 그러니까 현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주제니까 어, 선생님들 잘 확인해 주시고, 사이다 테마 육십칠 번, 즉 삼백오 쪽부터 삼백육 쪽에 구체적인 실천 방안의 샘플을 넣어놨으니까 선생님들이 그걸 참고해서 교육 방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국제교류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네요. 세 번째는 학생의 인권과 교권을 균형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이것도 임태희 교육감님이 엄청나게 강조한 내용입니다. 취임 전부터 계속 강조하신 내용인데요.
자, 이를 위해서 일단 인권교육을 해야겠다. 상호 존중을 강조하는 거죠. 학생도 소중하고 교사도 중요하고 그리고 여기에 모든 구성원이 굉장히 소중한 존재이다. 이렇게 인권교육을 하고요. 그리고 내실화, 생활교육을 내실화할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사만 중요한 것도 학생만 중요한 것도 아닙니다. 교사, 학생, 교육 공동체가 상호 존중해야 될 존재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면서 생활교육을 내실화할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 문제행동 유형별 지도 방안 자료를 제작하려고 해요. 어쨌든 분명한 문제행동은 또 있잖아요. 그래서 문제행동을 유형별로 이 친구들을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 이러한 자료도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교권보호센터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부디 이곳에 이제 관리를 얻기를 바라면서 이제 모두 존중하는 학교 문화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제인데요. 교육 공동체의 자율성 확대를 위해서 공동체의 의견 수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이 계속 나와요. 의견 수렴을 하고 또 우리 학부모님들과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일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학생 자치활동과 또 참정권 교육도 강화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이다 이백구십삼 쪽에 참정권 교육의 사례를 좀 추가해 놨으니까 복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하고 이렇게 파트너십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교사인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떻게 부모님들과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지 또 면접 테마 삼십 번에 그 내용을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굉장히 중요한, 어, 교육 공동체잖아요. 선생님들이 학부모님들과의 소통 방안까지도 잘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마지막 주제인데요. 어, 실질적으로 정책 다섯 번째는 행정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행정이니까 우리가 사실 딱 볼 주제는 아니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볼 건데요. 첫 번째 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자체 협력, 초등 책임 돌봄. 지자체가 협력해서 초등 돌봄을 운영하겠다라는 거고요. 어, 인성교육을 기반으로 성장 단계별 교육을 운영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구체적으로 예체, 그리고 단체놀이, 생태교육, 문화교육 뭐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학부모님들의 돌봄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제 돌봄 시간을 여덟 시까지 이렇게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냥 이 정도로만 볼까요? 그리고 여기 요약본에는 실리지 않았는데 뒷부분에 맞춤형 특수교육을 보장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특수교육, 대안교육, 뭐 다문화교육을 임태희 교육감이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주제인데 뭐 보조 공학기기를 지원하거나 학생들의 가족을 지원하거나 또 이제 에이아이 좋아하시니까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장애학생 맞춤형 교육을 하겠다 이런 것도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문화 교육인데요. 일단 용어 정리부터 해야죠, 여러분. 사이다에서는 다문화 학생이라는 표현을 지양하자고 했습니다. 다문화 가정학생이라고 명명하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요 다문화 교육에서도 학생 맞춤형 교육을 하겠다라는 거, 그리고 교육 격차를 맞춤형으로 해소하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웹 기반 다문화 학생 상담 등 온라인 다문화 교육 지원 시스템을 활성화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는데, 인공지능 기반으로 이렇게 한국어 교육 플랫폼을 개발을 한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또한 어, 이 다문화 가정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모두의 성장을 위해서 다문화 감수성 교육도 강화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어, 구체적인 방법은 문서에 없거든요. 그래서 사이다 면접의 팔십칠, 팔십구 쪽을 통해서 선생님들 좀 아이디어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육복지, 대안교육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고, 대안교육만 좀 추가해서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제 학생 특성에 맞게끔 하자라는 거고요. 그리고 학업 중단 예방교육과 또 학업 위기 학생을 맞춤형으로 지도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 개별화 교육이 경기교육에서 아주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 다음 칸을 보면 화해 중재 기능 강화라고 되어 있어요. 학교 내 갈등에 대해서 이제 합리적으로 중재하겠다라는 건데요. 뭐 세부적인 주제를 보면 학폭, 그리고 학생의 인권 침해, 교권 침해 이런 것들의 갈등 중재를 하는 매뉴얼을 개발해서 좀 효과적으로 해결하겠다 이런 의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요거 외에도 추가적으로 뭐 학생의 심리 정서 위기가 있다면 위클래스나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통해서 이런 걸 지원할 것이다 라는 것을 밝히고 있고요. 또 양성평등 교육도 강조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구체적 방안이 이제 이런 문서에는 없으니까 사이다 면접의 해당 파트를 통해서 교육 방안을 꼼꼼하게 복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요약 페이지에는 빠졌는데 뒤에 원문에는 적혀 있는 내용이거든요. 어, 학교 체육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스포츠 클럽을 강화하고 또 생존 수영, 그리고 아이티 기반의 체육교실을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체육교과 선생님들만 어, 이 문서에, 이 기본계획 문서에 백이십오, 백이십육 쪽을 조금 꼼꼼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건선생님들은 감염병 교육과 또 예방 중심의 보건교육을 좀 강조하고 있고, 또 영양선생님들은 학생 중심의 교육급식 이런 것도 강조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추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급식 얘기인데요. 이 부분은 영양선생님들 주목해 주세요. 자, 이번에 이 임태희 교육감님이 강조하는 것은 학생의 선택권이 강화되는 카페테리아식 교육급식입니다. 그러니까 샐러드바, 뭐 자율배식, 선택식단을 구성하겠다라는 건데요. 이번에 저희 학교에서도 이렇게 이거 관련 설문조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역별, 학교별 상황에 맞는 급식을 도입할 예정이다라고 하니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하나 더, 급식 공간을 재구조할 수 있는 방안을 조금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이 요약본에는 빠졌지만 뒤에 원문에 어, 추가한 내용이 학교가 안전한 학교가 되기 위해서는 쉼과 나눔이 있는 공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다 테마 이백사십이, 이백사십삼 쪽에 공간 재구조화 파트가 있죠. 그거와 연계해서 학교에서 필요한 공간은 쉼과 나눔이 있는 공간이다. 그래서 유휴교실, 그러니까 비어있는 교실을 활용해서 뭐 전시도 하고 발표도 하고 이렇게 쉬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가 되게 중요하니까 어, 이제 공간 재구조화를 할 때 이러한 목적을 조금 넣어서 말씀을 하시면 더 좋겠죠. 네, 이렇게 백칠십 페이지에 가까운 내용을 두 장으로 한번 정리해봤는데 어떠세요? 어, 이번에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계속 강조했던 내용이 매우 많이 담겨있는 게 보이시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책과 연계해서 사이다 면접과 연계해서 조금 더 꼼꼼하게 복습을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초등쌤들은 오늘 영상을 잘 정리해서 한 페이지로 공부하신 후 점검용으로 그냥 활용을 해보시고요. 중등 비교과 선생님들은 사이다 면접 곳곳에 이 내용들을 단권화해서 아니면 뭐 이번에 증정용으로 나눠드린 사이다 라이트에 요약해서 반드시 한 권을 반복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야 구조화가 잘 됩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는데요. 오늘은 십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항상 그 해의 마지막은 저도 사이다 면접과 함께하는 것 같아요. 올해도 열심히 달려오신 선생님들 모두 고생하셨고 또 일 차 합격 늦었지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새해에는 모두 편안하고 행복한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이천이십 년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내년엔 웃으며 현직에서 동료 교사로 뵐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